자, 168번 문제 봅시다. 자, 지금 I는 내심인데 어떤 각도 지금 크기로 구현되어 있지 않죠? 근데 대단한 거 뭐가 나와 있다? B가 나와 있는 거야. 그럼 일단 얘를 깨야 돼. 5대 6대 7이라는 게 AIB, AIB 얘구나. 얘가 뭐라는 거야? OK. 그 다음에 BIC 얘가 6K, 그리고 AIC 얘가 7K라는 거겠죠. 비례상수 도입하면 결국에 이 세 각의 합이 뺑그르르 360도가 되잖아. 그럼 5K, 6K, 7K 다음 얼마 됩니까? 18K. 얘가 360도니까 그럼 K값 얼마가 되죠? 20도가 되겠네. 자, 일단 K는 20이야. 자, 이걸 안 상황에서 우리가 각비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래 구할 거야. 봐. 우리가 지금 요렇게 보자라는 거야. 각비를 대가리로 보는 거야. 그럼 이 대가리 각의 크기와 가랭이 각의 크기, 이 사이 각에 뭐가 있다? 규칙이 있죠. 이 각을 A라고 하면 이 가랭이 각, 얘를 X라 하자. 그럼 각 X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? 대가리 각에 2분의 1을 해서 90도를 더하면 되는 거잖아. 그럼 우리가 이 각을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 결국에 뭐냐면 AIC야. 7K. K가 20이니까 27에 140도가 되겠네. 자, 끝났다. 얘가 몇 도라는 거야? 140도라는 거야, 얘들아. 그럼 솔루션. 자, 이제 메인 게임 들어갑시다. 우리가 2분의 1배의 대가리각, 각비에 어떻게 90도를 한 게 바로 가랭이각 몇 도? 140도가 나와야 될 거야. 그럼 2분의 1의 각비는 얼마? 50도가 돼야 되고, 자, therefore 양변에 2를 곱하게 되면 각비는 얼마가 됩니까? 100도가 되겠네. 오케이, 알았어. ABC 크기 얼마다? 100도. 얘가 답이 되겠습니다.